저 안에 이 킬로그램의 닭을 넣어줬기 때문에 그걸 먹었으면 배가 조금 부를 거예요. 그래서 잘 안 올 수도 있으니까요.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우리 왔네. 우리야. 다운아 일로와. 다운아. 네. 첫째, 둘째, 셋째입니다. 나라야.
너무 귀여워. 우와, 나라야.
일로와 우리야. 참고로 이 노란 봉은 이 친구들 집중을 시켜주는 타겟봉이라고 합니다. 노란 봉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친구들이 따라올 수 있게끔 집중을 시켜주는 거고요. 사람마다 목소리 톤이나 다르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모든 사육사가 이 딸깍으로 칭찬을 합니다. 이 소리가 칭찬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다시 한번 이렇게 가까이 왔을 때 딸깍을 하고 간식을 주면 이 친구들은 이 봉만 따라다닐 거예요. 이제 아름아 이쪽으로 와. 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전체적인 몸 건강 상태를 확인을 하는 거예요. 상처가 있는지 없는지, 다친 곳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할 거고요. 이 친구들 작아 보이지만 맹수입니다. 이 친구들 저희가 싸워서 이길 수가 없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절대 들어가서 확인을 하진 못하고요. 이렇게 가까이 왔을 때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작아 보이지만 싸우면 제가 져요. 네. 몸무게가 거의 오십 킬로그램에 육박합니다. 이제. 그래서 이렇게 고기를 씹는 모습도 봐야 돼요. 잘 씹는지, 혹시 이빨이 아파서 잘 못 씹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고요. 예? 이 친구들 작년 유월 이십칠일 날 태어났으니까 이제 칠 개월 좀 넘었죠? 나라야, 나라야, 나라, 나라야, 나라야. 일로.
지금은 겨울이죠, 아직. 다행히도 여기 있는 친구들은 겨울을 좋아하는 친구들입니다. 한국 호랑이에요. 어떤 손님들은 이 친구들 너무 추워 보인다, 걱정된다라고 하시는데 지금이 훨씬 좋은 날씨입니다. 여름 되면 이 친구들 굉장히 힘들어져요. 하지만 다행히도 고양이과 중에서도 유일하게 물을 좋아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날씨가 더운 날에는 물에 들어가서 수영도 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이 지금 겨울털을 가지고 있어요. 이 친구들이 한국 호랑이입니다. 시베리아 호랑이라고도 불리고요. 이 친구들이 호랑이들 중에서 겨울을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털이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이 여름이 되면 이 긴 털이 다 빠져요. 다시 짧은 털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크기는 커지지만 몸집은 좀 작아져요. 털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좀 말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른 게 아니라 털 길이가 짧아진 겁니다. 몸무게는 계속 늘어날 거예요. 건곤아 일로와. 네, 이 친구가 건곤이라는 엄마 호랑이고요. 엄마는 소고기 좋아해요. 아직 어린 호랑이들은 한창 성장기이기 때문에 모든 고기를 다 좋아하고요. 엄마는 다 컸지만 편식을 합니다. 그래서 엄마는 소고기를 좀 챙겨줄 거고요. 그리고 저기 있는 이 친구, 지금 둘째 다운이라고 했는데 이 친구가 지금 제일 많이 먹고 있어요. 근데 저 친구가 좀 많이 먹어야 돼요. 그 이유는 수컷입니다. 호랑이들은 수컷이 훨씬 더 커요, 암컷보다. 지금 엄마 호랑이 커 보이지만 아침에 혹시 호랑이 여기 왔다 갔다 혼자 하는 호랑이 보셨어요? 그 친구가 수컷입니다. 크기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이 친구가 네 마리가 남매지만 둘째 다운이하고 넷째 나라가 훨씬 더 성장 속도가 좀 빠릅니다. 그래서 좀 많이 먹어야 돼요, 다른 암컷에 비해서는. 네, 첫째, 둘째는 암컷이라서 크기가 다 크면 엄마 정도 클 거고요. 둘째랑 넷째는 아빠처럼 커질 건데 얼마나 클지는 모르겠어요. 일로와. 그리고 이 친구들은 지금 이빨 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어린 친구들도 이빨이 자라고 있죠? 이 친구도 이빨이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빨의 건강을 위해서 닭고기를 많이 주는 거예요. 뼈가 있는 닭고기를 씹어야 이빨이 건강해집니다. 일로와.
어, 우리야.
다 떨어졌다.
보나, 여기 먹어. 보나, 이거 먹어, 이거. 여기 또 있어.
엄마도 이제 뺏어 먹어.
처음에 와서 지금까지도 계속 먹고 있죠?
내 때도 많이 먹어야 되긴 하는데 내 때는 진짜 안 먹어.
일로 와.
엄마 차 아, 핸드폰 없어. 어? 제가 먹어. 엄마 거 뺏어 먹어.
안녕하세요. 다운아, 다운아.
엄청 많이 먹는데.
이 친구들 구분할 때는 무늬로 구분을 합니다. 왼쪽 눈 위에 눈썹의 무늬를 보고 구분을 해요. 네 마리가 그 왼쪽의 무늬가 다 달라요. 오른쪽은 좀 비슷해 보입니다. 이 친구는 점이 다 떨어져 있어요. 붙어있질 않습니다. 누구니? 아, 공곤이구나. 먹고 가. 없어. 닭고기도 먹긴 먹습니다. 좋아하진 않을 뿐이에요. 이 친구는 셋째, 우리 왼쪽에 숫자 이가 있습니다. 이. 우리야, 우리야. 다운이는 다 떨어져 있고요. 다 먹었어요. 지금 먹는 건 간식입니다. 네, 간식이에요. 간식만 삼 킬로그램입니다. 네. 지금 이 친구들 혼자 먹는 양이 약 두 마리 이 킬로그램 정도 먹고요. 엄마는 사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 먹습니다. 네, 다 먹었어요, 이제. 다행히도 아픈 곳은 없습니다. 잘 씹어 먹었고요. 크게 건강에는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자, 닭고기랑 소고기 좋아해요. 왔어. 얘는 아름이라는 애고요. 첫째예요. 첫 번째로 태어난 친구예요. 밥 먹을 때 관찰할 수 있어요. 얼굴에 상처 났는지 관찰합니다. 뼈도 다 씹어서 먹어요. 암컷이고요. 얘는, 얘는 셋째 우리예요. 이 친구도 암컷입니다. 자, 우리 아름이는요, 키도 커요. 아름아, 키 큰 거 한번 보자. 키 커져자. 일어나 보세요. 키 커 봅시다. 옳지. 옳지. 네, 키가 얼마나 돼요? 키 크죠? 이렇게? 한 백칠십? 근데 여기 이걸 빼면 한 백오십? 백육십 정도 돼요, 키가.
어금니가 뾰족하거든요? 어금니를 저렇게 먹어요. 어, 잘 못 깨물어 먹으면 이빨이 아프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이리 와봐, 건이야. 너 더 줘? 더 먹어.
혹시 건곤이는 왜?
아, 맛있다. 자, 배가 부른 친구들은 안 오고요. 지금 또 조금 먹고 싶은 친구들은 이렇게 와서 어, 자율적으로 관찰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스트레스 안 받게 가까이서 관찰하는 거예요. 자, 가까이 왔는데 우리 친구들 귀엽죠? 만질 수 있을까요?
아니요.
만질 수 없어요. 고기 먹죠. 뼈도 다 씹어먹는 친구들이라서 엄마가 또 길렀어요. 그래서 눈으로만 사육사들도 관찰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아름이는요, 이 눈 위에 줄무늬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보이세요? 네, 눈 위에 줄무늬가 떨어져 있어요. 자, 우리 나라는요, 눈 위에 줄무늬가 뾰족뾰족하게 생겼어요. 그죠? 뾰족뾰족합니다. 단풍잎 모양을 하고 있고요. 우리 우리는요, 숫자 이 모양이 눈썹 위에 있어요. 알지? 아이, 잡으면 안 되고. 예, 지금 노느라 털이 젖었어요. 건건아, 이리 와. 얼른 와.
그러니까 어, 와라.
아, 자기가 기다렸는데 늦게 왔다고 삐졌어요. 야, 나라야, 그거 먹지 말고 이거 먹어. 나라야. 근데 아직 아이들이 자기 이름 모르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신기하죠? 제가 그냥 부르는 거예요. 나라야. 네, 반전이에요. 그쵸? 아직 아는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우리. 자, 엄마는 아는데 자기 이름 얘네들은 잘 몰라요. 자, 이거 먹으세요, 나라씨.
우와, 진짜 이렇게 붙어서.
나라랑 우리, 우리 나라예요. 누나인데 좀 등치가 커요. 원래 수컷이 좀 더 커야 되는데 나라도 열심히 따라잡고 있습니다. 고기 먹어. 먹보가 일어났어요, 지금.
먹보가 일어났대.
어휴, 어우, 잘했어. 우리 나라 일어났구나. 우리 먹보 저기 저기 위에서 자다가 일어났어요. 먹보 다운이.
한국에다
나라야, 하나 더 먹어? 나라야, 일어나 볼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겠어? 여기 위에. 이만큼 할 수 있겠어? 할 수 없어? 여기. 네, 편하게 먹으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이. 똑똑해요.
어? 야, 저렇게 내려.
네, 다운이가 내려오기 시작했어요.
얘가 엄마인가?
다운이.
엄청 큰데?
나라야, 이것도 먹어. 네, 뼈 부러지는 거 들었죠? 딱딱한 닭다리를 저렇게 한 번에 씹어서 먹어요. 나라야, 하나 더 먹어. 알지? 건건아, 이리 와. 못 이기는 척 하고 와요. 네, 다 이렇게 티가 나는데도 못 이기는 척 하고 와요. 어, 다 먹었어 벌써? 어, 나라 잘 먹는구나. 소고기는 엄마 거. 엄마는 소고기 좋아해요. 건건이 왔다. 어, 너무 안 불렀어. 엄마 불렀어.
제 애기야.
어, 어우, 야, 야, 건이야. 이거 먹어라. 어, 애기가 자기도 하나만 달라고 하는 거 봤어요? 건건아, 이거 먹어. 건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엄마 거야. 어, 애기들이 엄마들 건데. 네, 엄마는 발을 써요. 옳지. 우리 엄마가 많이 먹어야지, 그지? 애기도 잘 보지. 어, 아니야. 엄마 한 입만 하고 있어요. 아, 엄마 한 입만. 어, 이리야, 우리.
고기를 판단한 결과
옳지. 음, 너네 많이 먹었잖아. 엄마는 눈 위에 하트 줄무늬 있어요. 보이세요? 네, 아우, 애들이 둘이 나왔어요.
귀여워.
네, 많이 왔어요. 건건아, 이리 와봐. 어떻게 해주지? 애들 너무 많아. 옳지. 옳지. 얘가 둘째 다운이에요. 제일 늦게 오네. 다운아, 다운아, 당나귀 아니야? 건건이 먹어. 옳지. 건건아, 갈까? 애기도 좀 줄게요. 어, 나라. 어, 맛있어. 이리 와볼까요? 여기도 한번 먹을까요? 아니, 맛있지? 네, 건건이 소고기를 제일 좋아해요. 건건아, 일어나보자. 키 재보자. 음, 키 재보자. 애기들보다 훨씬 더 크죠? 일어나면 발바닥을 관찰할 수 있어요. 네, 다쳤나 안 다쳤나, 까졌나 안 까졌나 볼 수 있어요. 고니야, 아오, 아오.
근데 낙엽이 엄청
어, 이빨 관찰한 거예요. 엄마 하는 거 보고 애기들도 따라해요. 자, 우리도 나 아름이도 먹고. 건건아, 건건아, 소고기 더 있어, 이리 와.
쟤는 지 이름 아는 것 같아.
음, 자기 챙겨주는 거 알고 이렇게 와요. 건건이, 이리 와. 애기들도 어느 정도 먹으면 엄마 시간이라는 걸 알아요.
어, 떨어졌어. 건곤이 소중한 소고기 떨어졌어. 어, 떨어진 건 또 잘 안 먹어요. 예. 어, 또 소고기니까 먹어요. 그치? 소고기 맛있지? 건곤이. 우리 건곤이. 네, 되게 똑똑하고 예쁘고 그런 엄마예요. 어, 맛있어.
마지막 공개 이제?
네, 이제 닭날개 남았는데 건곤이 날개 먹을래? 어, 네. 대답하는 호랑이에요. 닭 주면 가요. 어. 닭고기 별로 안 좋아해요. 자, 닭날개 하나 남았어. 누가 먹을 거야? 아무도 없어요, 그치? 이리 와봐. 아름아. 이리 와봐, 아름아. 이리 와보세요. 아름아.
자기 이름
네, 아직도 아름이가 아름인지 몰라요. <laughs> 아름아, 이리 와. 하나 뭐가 없어, 이제. 엄마 다 먹었어. 알지? 잘 가.
정아나 가자.
음. 음. 팝콘통 보는 것 같기도 하고. 팝콘 먹고 싶어? 닭고기 먹었잖아. 그지? 아름이.
팝콘 먹으면 안 되는데.
아름이, 가. 여기 가서 노네, 동생들. 가 놀아. 네, 안 가요.